벨시르 단지에서 진행되는 Pennant Race 1라운드 첫 번째 경기. 자, 지금 다섯 번째 세트 함께하고 계십니다. 5시에 위치한 송재경.
FXO JKS.
자, 우리가 Pre-season 때 송재경 많이 외쳤어요. JKS 많이 외쳤습니다. 자, 이어서 11시 쪽 프로토스 확인합니다. 앞서 1승을 챙겼죠. 박현우입니다.
LGIM Squirtle.
아, 박현우 선수 정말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는데 말이죠. 아, 이거 강남 스튜디오에 뭔가 좀 훈훈한 냄새가 <laughs> 올라온다
아, 네.
도착했네요.
했더니, 네, 오늘 블리자드가 쏜다. 뭐 깜짝 이벤트가 진행이 됐군요. 네, 이제 블리자드 코리아 분들께서 사측에서 지금 우리 팬들을 위해서 현장을 찾아주신 직관 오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피자를 쌌습니다.
네.
그렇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드실 수 있을 만큼 또 많은 물량을 준비해 주신 또 블리자드께 또 감사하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참 오랜만에 지금 이게 부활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항상 그 직관을 염두에 두고 계시는 분들이 신경 써주셔야 할 것은 항상 무언가의 끝과 시작되는 특별한 이벤트가 숨어 있습니다.
네.
네, 언급되지 않은 것이 분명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번처럼 강남 스튜디오 처음 오픈했을 때 혹은 GSL 포워드 S 처음 개막했을 때 이럴 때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네네. 네. 아, 일명 기념일.
그렇죠.
예, <laughs> 그렇군요.
그렇죠. 느낌이 올 때는 바로 그냥 강남으로 일단 달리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자, 송재경 선수, 박현우 선수의 경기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아, 좀 멋진 waypoint를 찍어주고 있는 박현우 선수.
네, 박현우 선수의 그런 또 다이아몬드 스텝, 뭐 아주 또 탐사정의 움직임이 좋았고, 하지만 또 이제 송재경 선수도 추가적인 일벌레를 통해서 이제 앞마당을 건설하는 데 성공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저그와 프로토스 박현우 선수는 이제 어떤 체제를 선택하게 될런지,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에서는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유연한 앞서가는 체제를 선택했어요. 일단 수싸움에서는 이겼거든요.
네. 그렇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송재경 선수가 조금은 눈에 뻔한 두 가지 카드를 꺼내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번째로는 박현우 선수가 우주관문 테크를 선택했을 때는 히드라리스크로 한번 버티고 바로 히드라 이후에 뮤탈리스크 콤보로 이어지는 이승현식의 그 저그 스타일을 한번 보여줄 수도 있고요.
네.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상대가 박현우 선수가 이제 우주관문을 배제했을 때는 오히려 처음부터 업저글링으로 버티다가 바로 뮤탈리스크 모아주는 그런 체제를 선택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실제로 이 벨시르 단지는 러시거리가 제법 되기 때문에 저그가 보고 맞춰나가기 상당히 수월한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렇죠. 지금 저글링 한 기가 난입한 게 어떻게 보면은 게임에 큰 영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네.
이 저글링으로 뭐 탐사정을 잡는다던가 사실 광물 채취하는 것 하나도 방해하기 좀 힘들 정도의 약간 이제 약한 저글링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저글링으로 무엇을 해야 하느냐?
그렇죠.
지금은 그냥 생존만 시켜야 됩니다.
그렇죠.
괜히 광물 사이를 비집고 지나가다가 뭐 탐사정들에게 또 이제 뭐 오빠 부대에게 당하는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이제 뱅글뱅글 돌다가 상대가 테크 트리 건물 어디에 어떤 건물을 짓는가 그것만 이제 파악하면 되지 뭐 그 외에 다른 저글링의 이제 뭐 임무는 없다고
네.
추가 임무는 자, 황무사를 보려고 하는데요.
보는 게 좋아요.
네.
네, 저러면 저렇게 또 이제 네, 몰매 맞는 거예요.
그렇죠.
네.
자, 네, 이 저글링이 뭘 해야 되냐면은 세 번째 수정탑의 위치를 봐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세 번째 수정탑 위치 근처에 대군주를 세워두면은 네, 프로토스가 인공제어소가 완성이 되자마자 테크를 올렸을 때 그걸 간파하기 쉬워집니다. 네, 그래서 모르고 당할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수정탑의 위치만 봐두고 나중에 대군주가 그쪽에 날아갈 준비만 하면은 네, 송재경 선수는 네, 상대가 무엇을 선택하든 맞춰나가기 조금 더 수월해집니다.
자, 인공제어소가 완성이 됐거든요. 자, 그러면서 사실은 이제 정보는 지금부터 나온다고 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또 대군주에 떠있는 위치가 굉장히 좋아서 지금 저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네.
저글링 한 기가 결과적으로 본진에 들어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앞마당에 추가적인 테크 트리를 이제 올릴 수밖에 없었고, 그거는 뭐 당연히 대군주가 뭐 처음 시작과 끝을 처음부터 보고 있어요.
그렇죠. 네. 자, 우주관문을 앞마당에 건설을 했습니다. 박현우 선수.
네, 이건 이제 박현우 선수가 어떤 점을 좀 고려했냐면은 프로토스가 모선핵을 확보하면은 별다른 시도를 하지 않더라도 언덕 위 시야를 확보할 수 있다는 점. 그 점 때문에 저그가 요즘에 이제 프로토스 상대로 앞마당 언덕 위쪽에 대군주를 띄워놓는 행위를 좀 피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그 점도 고려할 수가 있는 건데 지금은 그것보다는 아예 그냥 대군주가 있는 것을 조금 생각을 해서 해도 어차피 뮤탈리스크를 처음부터 가게는 하기 싫다. 네, 뮤탈리스크를 조금 쓰지 못하도록 하려는 강제적인 그런 빌드 선택한 것 같습니다.
자, 박현우 선수의 그러한 선택. 자, 그렇다면 송재경 선수의 선택은 어떨까요? 일단 뭐 저글링 직접을 눌러줬고요. 자, 공방업, 지금 밀리 유닛들, 근접 유닛 업그레이드를 눌러주는 선택을 한 송재경 선수입니다.
그렇죠. 황영재 해설이 분명히 이제 경기 초반에 언급하신 그런 이제 뭐 업저글링 이후에 이어지는 뭐 뮤탈리스크 콤보 뭐 그런 것을 뭐 준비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사실 박현우 선수도 이제 그 불사조로 이제 정찰하고 나면은 상대 의도를 알게 되고 불사조를 추가적으로 더 뽑거나 혹은 뭐 그에 상응하는 이제 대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양 선수가 지금은 보고 보고 맞춰나가는 그런 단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자, 불사조도 이제 상대방 송재경 선수 진영쪽으로 들어갔거든요.
네.
뭐, 두리번 두리번 상대방 어떻게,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어떤 체제를 가고 있는지 지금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이제 해외 프로게이머 중에 한 명의 이제 티에로 선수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제 그 타가스에서 빠르게 번식지를 올린 다음에 땅굴망과 함께 군단 숙주 조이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처음부터 불사조를 모으니 프로토스가 알아도 막기 좀 어려운 구도를 만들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뭐 워낙 이제 해외와 국내 그 저그 선수들의 이제 생각이 좀 다르다 보니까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예. 자, 일단 감염구덩이 올리고 있는 송재경이에요.
그렇죠. 뭐 이제 황현재 해설이 방금 언급한 네 그런 이제 그 군단 속주와 또 이제 네 그 땅굴망, 뭐 땅굴망은 없어도 되긴 하겠지만 어쨌든 군단 속주를 일단 뭐 초반부터 생산하려는 그런 이제 움직임인 것으로 보이고,
네. 땅굴망. 예.
그렇죠?
지금 또, 네. <laughs> 네, 박현우 선수는 뭐 아직까지는 이제 그 감염구덩이를 확인했는지 좀 이제 빨리 확인해 줄 그런 필요가 있고요.
자, 그렇죠. 감염구덩이가 딱 올라갔다라고 하면 이제 두 가지의 갈래길이 있지 않겠습니까?
프로토스를 많이 건설한 것이 이게 여왕을 다 보내겠다 생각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거 군단 숙주와 함께 네, 아예 그냥 프로토스의 입구를 조이는 플레이도 조금 고려할 수도 있는 건데
네. 감염구덩이 이제 완성되면 한번 볼까요?
네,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해야죠.
네.
좀 고민을 하고 있나요?
아, 뭡니까?
좀 고민을 해요.
아직은 안 나오고 있고, 지금 이제 감시군주 변태 중이에요.
골라? 골라?
군락을?
그렇다면 울트라?
자,
자, 일단은 뭐 근접 유닛 공방업을 열심히 진행을 했으니까.
네.
네. 자, 지금 군락으로 바로 가거든요.
오?
네, 그냥 울트라리스크 저글링 조합을 통해서 지상 힘싸움 한 방에 그냥 뭐 상대 병력을 싸먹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예.
이게 군단의 심장 캠페인 깰 때 이런 거 있습니다.
네.
그때 울트라리스크가 이제 뭐 토라스크였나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변형시켜주고 그런 다음에 울트라리스크의 케리건과 함께 이쪽에 어마어마한 여왕이 버텨줬을 때는 네, 그게 이제 강했습니다. 지금 그 구도 같거든요. 울트라리스크와 함께 네, 여왕으로 이거 조금의 컨셉을 잡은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지켜봐야죠. 아, 지금 뭐 박현우 선수도 공허포격기 한 개와 불사조로 뭐 선회하면서 상대방의 움직임을 감지하고는 있는데요.
네, 이거
정확하게 이렇다 할 조합이 안 나오고 있거든요.
울트라리스크 동굴이 건설되는 순간 이건 거의 캠페인 저그입니다.
네. 네. 자, 지금 여기까지 봤어요. 아, 뭐지? 지금 중간 생략이라는 말입니다. 말하자면.
그렇죠. 참 이런 게 재미있다고 생각이 드는 게
네?
예.
분명히 똑같은 게임, 이제 게임이 출시되고 똑같은 시간 동안 연습을 했는데 선수들마다
오!
네.
이렇게 이해하는 게 갈린다는 겁니다.
네.
네.
이해도가 갈린다는 거고, 지금 박현우도 눈치가 좋아요.
그렇죠.
자, 울트라리스크 동굴 올라가고 있고요.
네.
그리고 불멸자 생산되고 있습니다.
공허 포격기와 불멸자 조합은 과거 그때 그 코데이 김정환 선수의 경기였었나요? 그때도 그 많은 울트라리스크가 네, 그 공허 포격기 이제 불멸자에 녹아버리는 그런 그 경기가 벨시리안에서 한번 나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아마 박현우 선수의 경기였던 것 같아요.
네.
그때 그 기억이 조금 물씬 풍깁니다.
자, 스카이토스로 가네요, 그냥.
오! 네.
일단은 그 울트라리스크와 저글링 자체가 대공 능력이 없기 때문에 뭐 사실 한 기의 우주관문에서 이제 공허 포격기를 계속해서 생산한다면 뭐 그것은 여왕 소수로 이제 대처가 가능하지만 뭐
네.
네?
공허 포격기가 뭐 10기 이렇게 쌓여버리면 답이 없거든요.
그렇죠.
이제 저 체제를 뭐 들키지 않는 것도 중요하고 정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자, 그렇다면 타이밍이 어떻게 나올까요?
네? 그렇죠.
송재경이 조금 더 빠를까요? 아니면 박현우인가요?
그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지금 여기서 네, 우주가면 유닛이 모여있다는 정보를 주게 되면은 네, 여왕의 비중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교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입니다.
네.
여왕도 꽤 많거든요, 지금.
자, 여왕과 저글링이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허 포격기가 모이기 시작하고 있고요.
자, 지금 타이밍에 부화장 파괴한 것은 결정적입니다.
우주관문은 뚫어놨고요.
이게 저그가 그래도 팔가스를 확보해야 네, 지금의 이런 골라체제 못 쓰는 거예요.
그렇죠. 파수기, 네, 파수기는 끊어줘야죠, 이거.
네. 아, 근데 이제 이후에 울트라리스크가 등장하면 의미가 없어지는 이제 파수기라서 지금의 파수기보다 네, 저 불사조와 공허 포격기를 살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네. 네. 자, 저글링들이 뛰놀고 있는데요. 자, 여왕 아주 느릿느릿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것을 알기 때문에 박현우 선수도 이제 공허 포격기 같은 경우는 좀 안전하게 컨트롤 해주는 모습이 보였고, 사실 이제 저렇게 이제 제3멀티가 파괴되게 되면은
네.
네. 오?
그만큼 시간이 박현우에게 더 주어지는 거예요.
아는데요? 네, 이게 송재경 선수가 상대도 역시 우주관문 중심으로 네, 좀 체제를 잡고 있는 것을 눈치를 챈 것 같은 것이 배주머니 진화를 해준다는 것은 네, 우주관문 프로토스의 그 공허포격기 이동 속도가 느리다는 점을 이용해서 소수의 저글링 드랍을 꾸준하게 할 생각입니다.
네. 네.
이것은 결국 박현우 선수가 추가 확장을 가져가서 광물 여유가 생겼을 때 광자포를 일정수 확보하지 못했을 때 그 타이밍을 노리겠다는 뜻이에요.
아, 피해 지금 굉장히 많이 입었죠. 지금 한 대략 10기에서 10기가 좀 넘는 그런 일벌레를 이룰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아, 자, 지금 송재경의 그런 이제 말씀하신 그런 드랍 플레이를 통해서 양방향을 계속 흔드는 게
네.
네.
기동력이 약한 스카이 프로토스는 좀 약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부분을 잘 찌르느냐 혹은 잘 막아내느냐, 이 부분이 또 이제 지금부터 지켜봐야 될 그런 포인트예요.
그렇죠. 네.
자, 드랍 이전에 일단 센터를 뚫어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송재경 슬슬 움직이고 있거든요.
네, 송재경 선수는 이제부터 흔드는 것이 중요하고요.
네.
반대로 박현우 선수는 최대한 안전하게 잘 버티면서 추가 확장 가져야 됩니다. 네, 그래서 가스가 어느 정도 보유가 되어서 스카이 프로토스의 조합이 완전히 구사가 되고 그러면서 남는 광물이 이제 수비형 광자포로 바뀌면서 흔들리지 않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네, 지금부터 한 5분 정도는 송재경 선수가 네, 주도권을 가지고 네, 흔들어야 되는 아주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네네. 자, 잘 흔들 수 있는가, 그렇지 못한가. 자, 잘 막아내는가, 박현우 선수. 어차피 만약에 막아내게 된다면 박현우 선수 쪽으로 힘이 쏠릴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죠. 다만 한 가지 조금 송재경 선수에게 조금 불안한 부분은 우주관문이 프로토스가 꾸준히 돌리고 있긴 한데 그 규모는 정확하게 판단을 못한 것 같습니다.
네.
울트라리스크를 지금부터 더 뽑기보다는 예, 어느 정도 그 우주관문 유닛들에 대한 대비책을 조금 미리 생각해 줘야 되거든요.
네네, 그러네요.
네, 지금은 가스를 좀 아껴야 돼요.
자, 추가로 지금 어느 정도 생산을 하고 있는지, 네, 준비 단계가 어느 정도인지 말하자면 이제 수비 후에 공격을 퍼부을 수 있는 힘이, 와, 이거 송재경이 드랍 이전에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박현우가.
네. 우와! 이제 왔어요.
그렇죠. 지금 병력 오히려 이제 한방 싸움을 생각하나요?
돌려야죠.
오히려 돌리는 게 낫다고 생각이 되는데,
돌려야죠. 그냥 돌려야죠. 엘리전 가야죠. 이거 돌려야죠.
네.
돌려야죠.
자, 감염충 부랴부랴 생산을 하고 있는 모습
자, 여왕 한기,
울트라,
순식간입니다.
여왕 한기가 안 죽어요.
야!
울트라 통과해야죠. 울트라 통과해야죠.
자, 이 여왕들의 힘입니다. 수혈, 수혈로.
네. 자, 울트라리스크 찢어져서 최대한 기동성을 활용해야 됩니다.
지금 미칠 듯한 수혈로 여왕을 계속해서 살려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네.
네.
울트라리스크가 이럴 때 본진에 떨어질 수 있다면 그야말로 좋을 텐데 본진 드랍까지는 아직까지 준비해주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렇죠. 네, 조금 돌려야 됩니다. 네.
자, 세상에서 깜짝 놀랐습니다. 자, 두 선수의 조, 일단은 공허 포격기가 자유의 날개와는 조금 다르게 변했죠.
네. 그렇죠. 분광정렬을 통해서 원하는 타이밍에 이제 중장갑 유닛에게 추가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울트라리스크는 절대로 저 네, 공허 포격기를 만나서는 안 됩니다.
네.
돌려야 돼요.
그렇습니다.
돌려야 돼요.
그렇습니다. 자, 수혈로 버텼던 아예 여왕을 보셨겠습니다만 지금 울트라리스크는 상성상 네, 최상.
감염충! 감염충!
네, 울트라와 저글링을 다른 못 가야죠.
근데 숫자가 너무 적어요.
네. 자, 일단 잠깐 진규 방식으로
네, 자원은 많습니다. 이게 소모전 가야 돼요. 이게 네, 최대한 여왕들이 네, 저 점막 위에서 공허 포격기를 이제 달고 다니고 저글링과 울트라리스크가 막 찍어가지고 돌려야 됩니다.
뛰는데요.
확장을 깨야 돼요.
자, 네,
송재경 선수 위로 올라가는가 싶었습니다만 다시금 머리를 살짝 내렸었어요.
그렇죠. 저게 이제 그 살모사를 살리기 위해서 전병력 선택이라는 그런 이제 기능을 이용하다 보니까 잠시 올라가던 울트라리스크가 내려오는 그런 장면이 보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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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울트라리스크는 공격을 하고 공허 포격기는 어떻게 해서든지 막아내는 그런 플레이도 필요한데, 와, 병력 잘 나눴습니다.
그렇죠.
여의시였습니다. 송재경 선수. 자, 이렇게 해서 한시 방향의 멀티, 네, 확장 쪽으로 공격에, 네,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데, 자, 사실 이걸 뭐 취소해버리면 그만이거든요.
네. 그렇죠. 자, 확장. 네, 육가스에서 멈추도록 해야 됩니다.
네.
기록에 따라 가면은 확장, 뭐 본진이든지 확장 깨야 이제 네, 좀 더 송재경 선수가 여유를 부릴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서 해볼 수 있는 것은 가스를 좀 아꼈다가 네, 포자 축소와 탈모사 조합으로 네, 싸우는 것도 괜찮고요.
지금 이병. 네.
자, 이렇게 순식간에 울트라리스크가 녹아나고
울트라!
그렇죠.
있습니다.
와, 프로 울트라리스크인데도 불구하고.
와, 대군주!
자, 지금 이제 드랍, 대주만의 드랍 완성된 상황에서 드랍 상황에서도 지금은 보이는 족족 잡아내고 있는 박현우 선수입니다.
아!
이거 신났어요.
그렇죠. 지금 당장 상대가 거신이나 다른 우주모함이라던가 그런 유닛이 없기 때문에 감염충을 어떻게 해서든지 모아서 일시에 잡아내는 그런 플레이가 이제 동반돼야 하고,
네?
네.
그에 반해서 이제 박현우는 무리해서 공허 포격기를 잃지만 않으면 되는, 그러면서 멀티를 가져가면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네.
자, 이거 그렇죠. 지금부터는 울트라리스크보다는 가스를 아꼈다가 네, 조금 더 공허 포격기를 상대해줄 병력을 확보하고 네, 업그레이드 잘된 저글링을 돌려주면서 시선을 끌 필요가 있습니다. 네, 조금 늦었거든요.
자, 8시 방향으로 가고 있죠. 박현우 선수 지상병력 광전사와 함께 공격. 자, 살모사.
자, 지금은
자, 네, 공허
이거.
수열, 수열, 수열!
포격기의 위험이 엄청나고,
진균!
자, 여왕 수혈은 진짜 기가 막히네요.
자,
아, 근데 진균 쓰고 마무리 못 지으면 안 돼요.
자, 진균.
근데 진균은 잘 들어가는데 한 두 방, 세 방 정도의 진균이 더 필요해요.
마무리가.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여왕, 여왕, 수열! 미친 듯이 수열해야
여왕의 힘.
야, 지금 뭐 여왕이.
돼요, 수열! 수열 놓치면 안 돼요.
자,
진균!
자, 지금 수혈 못 따라가죠, 못 따라가죠.
수열이 못 따라갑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내 저그의 어머니와 공허 포격기 싸움인데,
그렇습니다. 자, 이거 뭐 소만 유닛이 여왕으로
아,
자, 그래도 근데 어느 정도
지금 공허포격기를 상대하고 있는.
자, 보호막 충전대기죠.
상대가 돼요. 상대가 됩니다.
네네. 자, 이거 봐야 되겠는데요? 감염충이 있습니까? 감염충이?
네, 조금만 더 힘을 낸다면,
없어요.
아, 근데 힘이 좀 붙여 보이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프로토스의 추가 병력 오고 있고요.
자, 결국. 자, 오고 있고요. 자, 저글링은 뛰고 있습니다만 공격을 때릴 수가 없고요.
네, 공허 포격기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보다 쪽수 걸어와야죠.
일단 펄속수.
자, 중간에 지금 다리가 없는 상황이라 조금 느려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게 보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예, 이 셋이 확장 파괴하고 네, 송재경 선수도 자신의 육가스를 지키는 것이 조금 더 나아 보이고요.
뛰네요. 자, 발빠른 저글링을 활용해야 해보나요? 송재경 선수?
네, 지금은 이제 뭐 박현우가 좋아 보이는 그림이긴 하지만 지금 송재경 선수의 지금 이제
네.
네.
포인트는 3시 멀티를 파괴시킨 겁니다.
네.
그렇죠.
3시 멀티만 파괴하면 네, 이 공허 포격기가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셋이. 네, 지금은 네, 프로토스가 스카이 프로토스를 먼저 준비했기 때문에 광전사가 의외로 저글링에게 힘을 쓰지 못할
네네.
자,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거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3시 쪽에 연결체가, 자,
네, 여왕
여왕!
끌어왔어요. 여왕!
7개
여왕!
야, 이번 경기의
수열 파워!
먹어요.
여왕!
와, 저그의 어머니.
여왕 수혈로!
수열의 힘!
야, 송재경! 지금 어마어마한 공허포격기를 상대로 여왕으로 버텼어요.
네, 하지만 네, 만만치 않은 게 박현우 선수가 지금 제공권은 좀 아슬아슬하게 하는데 광자포 하나의 심시티가 엄청나다 보니까 네, 일광자포가 지금 네, 수많은 저글링을 일단 한번 네, 상대해줬고요.
네.
네.
아, 그래도 지금 네, 박현우는 빼야 됩니다. 지금 이 병력 빼지 않으면 잡아먹힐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네, 그렇습니다. 한 5개 정도의 공허포격기로 괴롭힘을 당하고 있으면 여왕이 무서워요.
공어 지켜야 돼요, 공어!
여왕이 무섭습니다.
네.
그렇죠. 여왕 무시하면 안 되거든요. 평소에는 뭐 한 4, 5개밖에 없기 때문에
울트라!
예.
약해 보일지 몰라도 저렇게 다수의 여왕이 보이게 되면 수혈의 엄청난 힘을 바탕으로 공허 포격기와 싸움이 돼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박현우 선수가 조심할 것이 지금 공허 포격기가 중간중간에 약간 허세 포격기 역할을 해버렸습니다. 분광정렬은 중장갑 유닛을 상대했을 때 활용해야 이제 효율이 올라가는데 지금은 중간중간에 이제 무장갑 형태인 여왕에게 써버렸거든요. 네, 최대한 지금은 분광정렬을 울트라리스크나 아니면 이제 감염충에 보일 때 그때 써줘야 됩니다.
네네. 아니, 구도상 사실 이게 아니거든요. 박현우 선수가 그렸던 그림은 이게 아닌데 여왕에 의해서 본인이 원했던 것이 무산되고 있어요.
그렇죠. 네, 생각보다 세다는 거예요.
여왕이 잘 잡네요, 공허포격기.
네, 송재경 선수가 진짜 그 군단의 심장 딱 출시되자마자 캠페인 완벽하게 이해해버린 것 같습니다.
네. 캠페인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자, 근데 상대가 지금 박현우입니다.
네.
박현우를 상대로 유효할 수 있다면.
네. 근데 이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프로토스에게 팔가스는 절대 허용하지 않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결과적으로 이 멀티가 지켜진다면 박현우도 충분히 경기를 더 해나갈 수 있는 이제 여건이 마련되기 때문에 특히나 집정관이 쌓이지 않습니까? 집정관이 쌓이고 나면은 이제 뭐 울트라리스크는 그 공허 포격기로 처리를 하고 남은 여왕을 집정관이 처리하는 그런 구도도 나올 수 있어요.
네. 자, 아직까지는 저그 여왕의 시대였습니다. 자, 그런데 박현우 선수 3시 쪽 확장, 이 연결체 HP가 상당히 낮았었거든요.
그렇죠.
마무리를 끊어내지를 못했어요, 송재경 선수가.
네, 1.4를 했다면 충분히 파괴할 수 있는 연결체긴 했지만 그쪽까지 컨트롤 해주지 못했고
네.
네네.
지금 송재경 선수의 가스가 한 1500가량 있는데 감염충을 추가적으로 더 찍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판단이 있습니다.
네. 네. 자, 다시금 지금 병력들 조합을 갖췄습니다. 송재경, 지금 박현우 선수는 3시 멀티 무조건 지켜야 되는 상황. 전병력을 이쪽에 배치시켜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올라가는데요.
네.
슬슬 송재경.
살모사 울트라리스크 감염충 조합 여왕과 함께입니다.
그렇죠. 살모사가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의 또 이제 변수를 만들 수 있는 유닛 하나가 추가되었지 않습니까?
네.
송재경 선수 공격이 판단 나쁘지 않습니다.
네.
자, 아래쪽으로 위로 파고드는데요.
자, 네, 분명히 이제 제가 자유낙에서 테스트해봤을 때는 울트라리스크와 네, 집정관이 동일한 구도에서 싸우면은 네, 거의 네, 비슷비슷한 교전을 보여주는 게 상당히 많았었는데 지금은 이제 군단의 심장에서 버프를 받게 된 울트라리스크는 모든 유닛을 상대로 공격력이 좀 더 올라갔습니다.
모선핵.
네.
네, 그런 점들. 그리고 수혈이 이제 엄호를 해주고 업그레이드도 지금 현재 저가 좀 더 괜찮다는 점에서는 현재 지상 대 지상의 거의 비슷한 구도로 맞붙게 되면은 압도적으로 송재경 선수가 이제 이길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의 여왕과 저 감염충에 대한 해법 박현우 선수가 빨리 찾아야 됩니다.
그렇죠. 참 재미있는 게 또 9시 지역에 수문장처럼 울트라리스크 한기가 기다린 모습이었고, 센터 지역에서 바쁜데,
아, 자. 그렇죠.
그 지금 진균이 났죠, 그냥?
네.
살짝 뒤로 빼주는 송재경.
네, 감염충이 앞으로 갈 필요 없죠.
네.
네. 자, 진균수도 빠집니다.
그렇죠. 근데 하지만 진균 한두 방 정도는 이제 프로토스의 쉴드가 있기 때문에 그 쉴드 보호막으로 충분히 뭐 커버가 되는 그런 상황이고, 공격을 할 거면 화끈하게, 혹은 뭐 수비라고 멀티를 할 거면 확실하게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송재경 선수의 병력이 위치하고 있는 이곳은 공격도 방어도 해야 되는 곳입니다. 자, 또 하나의 확장을 가져가고 있고 박현우 선수는 정말 끝까지 지켜야 되는 셋이 확장.
네. 더 조심해야 돼요. 오!
자, 이렇게
고급기 이러면 이거 울트라리스크와 여왕 조합 못
근데
이거 붙이겠는데요.
깹니다.
불타네요 지금.
수혈, 수혈, 수혈!
네, 저거 빼면 안 됩니다. 지금 싸워야 되는데,
시간 왜곡!
시간을 고.
시간 왜곡 대박이에요.
진균이 너무,
시간 왜곡!
아, 이거 붙는데요.
저가 도망가야 되는데 못 가요!
그렇습니다.
집정관.
집정관 결국은 또, 자, 결국은 집정관으로.
와, 프로토스의 조합 지금 엄청나게 막강합니다.
자, 무리무시의 시간입니다.
아, GG!
제제! 제제! 송재경 선수가 여왕으로 참 잘 벌어줬거든요.
네.
시간도 잘 벌어주었고 박현우 본인도 놀랐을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맨 마지막에는 결국 집정관으로 마무리를 하는 박현우 선수네요.
그렇죠. 결과적으로 8가스를 가져가게 되면서 가스에서 어느 정도 이제 여유가 생기게 된 박현우 선수가 집정관을 모아준 그 판단이 너무나 좋았고, 그 이제 너무나 또 이제 약간의 아쉬웠던 점은 송재경 선수가 분명히 드랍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밖에 시도를 하지 못했다는 부분이에요.
네.
좀 여러 번 시도를 해주면서 상대의 그런 병력을 좀 이제 양분화 시켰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네. 좀 결과적으로 보면은 박현우 선수가 꽤나 일찍 읽어냈군요.
네. 네.
네.
박현우 선수가 이제 초중반에 좀 당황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긴 했었는데 빠르게 적응하고 어떤 것을 잘해줬냐면은 지상 대 지상의 업그레이드 그 차이가 심했을 때는 교전을 오히려 네, 그 우주관문 유닛들만으로 걸었습니다.
네.
그 이후에 이제 어느 정도 지상 병력 재련소가 돌아가면서 공이업 방위업 정도 준비되었을 때는 광전사와 집정관을 이렇게 이제 배합해주면서 조금 더 이제 싸울 이제 준비를 잘해줬다는 그 타이밍을 잘 잡았다는 느낌이 들고, 반대로 송재경 선수로서는 조금은 아쉽게 패하긴 했습니다만 많은 저그 선수들에게 영감을 준 것 같습니다.
네.
네, 분명히 이제 조금은 손에 익지 않아서 뭐 견제를 시도할 준비는 했습니다만 이제 하지는 못했고, 그리고 이제 조금은 이제 갈팡질팡하면서 조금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긴 했었는데, 조금은 정찰을 적극적으로 해주면서 상대의 우주관문 수에 맞춰서 역시 똑같이 울트라리스크의 수를 조절하면서 조금 대공 유닛을 확보하면서 조금 이제 팔가스를 끝까지 저지하는 구도를 만들면은 어땠을까 하는 조금 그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되거든요.
네. 네. 네네.
네, 오늘 보여준 송재경 선수의 새로운 그 대프로토스전 체제는 많은 저그 선수들에게 숙제로 주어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주 돌풍의 핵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사실 이러한 또 분위기가 흐르게 되다 보니까, 앞으로 나오는 저그 선수들 워낙에 또 이 반응이 빠른 선수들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응용 능력이 뛰어나단 말이죠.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박현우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LGIM은 이제 한 세트만 획득을 하게 되면, 네, 얻어가게 되면 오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자, FX 오픈이 조금 더 바빠지게 됐는데요. 과연 어떤 선수를 선택하게 될까요? FX 오픈의 마지막 주자가, 자, 지금 일어날 상황입니다. 역시 이동녕입니다.
네, 이동녕이 네, 경기 출전하는 모습이죠.
자, 네.
분명히 이제 고병재 선수도 있는데 이동녕을 내보냈다는 것은 네, 그만큼 이제 이동녕에게 거는 신뢰와 뭐 기대가 크다는 것이 되겠고, 아무래도 그 군단의 심장에서 또 저그가 주인공이지 않습니까?
네.
이번 한번 이동녕을 제대로 주인공으로 만들어 보겠다는 그런 이제 이영석 감독의 생각이기도 할 거예요.
네.
네. 자, 앞서 박현우와 송재경이 바로 저그대 프로토스의 경기에 치렀잖아요.
네. 그렇죠.
네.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FX 오픈 입장에서 이렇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송재경 선수가 연습했을 때만큼 100% 완벽한 저글링 울트라리스크 운영을 하지 못했는데 이 정도의 이제 상황을 만들어낸 것은 분명히 이동녕 선수가 완벽하게 자신이 또 준비한 카드를 꺼내들는다라고 하면은 상대할 수 있다고 그렇게 판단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동녕 선수의 데이터 보십시오. 베스트 포지션이 지금 최후 대장으로 등장을 했을 텐데요. 11승 2패 84.6. 어찌 이동녕을 안 내보낼 수 있단 말입니까? 어찌 선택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그렇죠. 이 데이터는 과거 MVP의 항상 그 대장으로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었던 그 박수호 선수의 전성기를 떠올릴 만큼 네, 정말 든든한 수문장, 네, 그런 데이터죠.
네. 자, 지금 이제 박현우 선수가 이동녕전을 앞두고 팀원들과 막 다양한 의견들을 좀 나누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생각보다 지금 만만치가 않아요. FX 오픈이. 자, 전반적으로 뭐 흐름이야 결국 스코어야 가지고 왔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만약 박현우 선수가 쐐기를 박지 못한다면, 이동녕을 잡아내지 못한다면 이동녕의 기세가 하늘에 찌를 거거든요.
그렇죠.
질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이동녕 선수와 박현우 선수의 6번째 세트로 돌아오겠습니다.
Sponsored by BenQ and Blizzard Entertainment, and hosted together by GOMTV and the Esports Federation.
입사 전에.